제가 지금 화장을 하다가 엊그제 산 거를 자랑하려고 카메라를 잠시 켰는데 그 올리브영 필리밀리에서 헬로키티 산리보들과 콜라보를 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거기서 눈이 돌아가가지고 막 요것저것 샀는데 가장 만족하는 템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이거는 그 속눈썹 고데기인데 제가 뷰러에 미친 자잖아요. 근데 이제 뷰러 대신에 이제 이 고데기를 사용하려고 해요. 이게 진짜 효과가 너무 좋더라고요. 그냥 바로 이렇게 열이 바로 올라와서 그냥 이렇게 전원 버튼만 꾹 누르면 이렇게 불이 들어와요. 그래서 요거를 그냥 속눈썹만 찝어주면 끝입니다. 근데 이게 화장을 한 상태에서 유지력이 얼마나 가는지 모르겠어요. 어제 제가 그 마스카라를 안 하고 요거를 찝고 다니긴 했는데 이게 계속 유지가 되긴 했었거든요. 화장을 안 한 상태에서는. 근데 오늘 제가 화장을 했기 때문에 화장을 한 상태에서 유지력이 얼마나 가는지 한번 이따 저녁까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저는 이제 여기서 립만 바르고 그러고 립만 바르고 옷만 갈아, 옷만 갈아입으면은 이제 준비는 끝입니다. 요 부츠컷을 입었어요. 저에게는 너무 긴 기장이지만 그래도 잘 입고 있답니다. 저는 이렇게 옷을 입어줬고 제가 항상 필요로 한 곱창머리끈과 애플워치도 착용해줬습니다. 현재 시각은 지금 여덟 시 사 분이에요. 그래서 얼른 이제 나가보도록 해볼게요. 센터에서 곧 볼게요.
선생님 오늘 어디에? 이쪽 문이야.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수고하셨습니다. 네. 조심히 들어가세요. 네. 근데 제가 바본가 봐요. 수업을 지금 오전 세 타임을 했는데 제가 영상 찍는 거를 까먹은 거 있죠. 그래서 영상, 수업하는 영상은 못 찍고 우선 지금 수업한 것들 다 정리를 하고 가려고 합니다. 근데 몇 개는 미니볼을 회원님들이 조금 정리를 해주셔가지고 감사하게도 그래서 다섯 개 이렇게 하고 그리고 저는 이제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. 안녕. 벌써 열한 시 오십오 분 됐어요. 수업 끝나고 회원님이랑 살짝 그 small talking을 해가지고 드디어 끝났습니다. 저는 집에 가기 전에 운동을 가려고 합니다. 오늘은 등 운동을 할 거예요. 등 운동 조금만 하고 그리고 이제 집 가서 밥 먹고 쉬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는 이제 집에 가서 씻고 밥 먹고 쉴 거예요. 배고파. 배고파. 저는 아까 전에 이제 오전 수업을 마치고 이제 운동 끝나고 집에 와서 밥 먹고 좀 한숨 쉬면서 자다가 이제 오후 출근을 하려고 준비를 다 마쳤습니다. 그리고 제가 오전에 그 속눈썹 요걸로 찝었잖아요. 근데 한 번도 지금 그 뒤로 뷰러를 한 적이 없는데 지금 아직까지 속눈썹 이렇게 바짝 올라가 있어요. 이거 광고 아닙니다. 정말 제가 추천하는 템이에요. 근데 이게 뭐 한정판인지는 모르겠는데 너무 유용하게 잘 쓸 것 같아요. 속눈썹이 아주 바짝 올라갔어. 저는 이렇게 준비를 다 마쳤고, 요거는 아까 전에 위아래 그 위에 티는 상의는 색깔만 다르고 똑같은 디자인이에요. 그리고 이것도 같은 디, 그 브랜드 그란데이 라인에서 구매했던 운동복입니다. 이렇게 입어주고 저는 이제 정말 출근을 하러 가볼게요. 안녕. 화이팅! 저는 지금 센터에 와서 수업 준비를 다 마치고 저도 스트레칭도 좀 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회원님들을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저녁 수업도 화이팅 해볼게요. 화이팅! 벌써 머리가 망가졌어요. 오는 길에.
있다고 생각하면은 빨리 지금 벌써 아프면 이, 이 주 빨리 오셔야 돼요. 두 번에 오시면 빨리 오셔야 돼요. 연습 쉬면서 완전 어, 실력이 난이도 낮게, 난이도 낮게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희 우선은 이때 저희 최 앞쪽에 완전히 일어나주신 상태, 일직선 방향 그대로 앉아줄 거예요. 내쉬면서 완전히 키가 커지셨다. 무릎이 앞으로 튀어나오지 않도록 일직선 방향 그대로 완전히 유지. 볼을 잡아내서 출입문 쪽 바라보고 발바닥은 페달 위에 반대쪽 다리 무릎 뒷벅지 사이에 볼을 끼워주실 거예요. 볼이 절대 빠지지 않도록 볼을 계속 꽉 깨물어 주신 상태로 유지. 떠, 둘, 무게중심 뒤쪽 방향으로 오기 엉덩이 만들어내시고 up. 이제 저희 마지막 걷기 해볼게요. 천천히 발바닥 천장으로 더 얻어더더 그대로 찔러내요. 조금만 더 올라가시고 하나, 후. 오늘 수업은 그럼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할게요. 오늘 수고하셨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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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조심히 들어가세요. 네. 주말 잘 보내세요. 네.
조심히 들어가세요.
네.
이제 수업을 다 마치고 어느덧 이제 밤 아홉 시가 다 돼가네요. 우선은 지금 회원님들이 다 나가셨기 때문에 우선 방금 전에 사용했던 룸을 조금 정리하고 저도 이제 마감하면서 이제 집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